다양한 차 쇼핑 후기, 담터, 티젠, 보성, 대익 보이차, 바나바차를 경험했어요. 각 차의 특징과 맛을 자세히 이야기해드립니다. 총정리된 정보를 확인하세요. 5위입니다. 싱그러운 캐모마일 향 가득한 담터 콜드브루티. 시원하게 즐기는 리치캐모마일 차로 일상의 은은한 행복을 더해보세요. 지금 바로 부담없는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싱그러운 보성 유기농 우전으로 만든 특별한 차. 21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풍미와 향긋함을 경험하며 일상의 여유를 더해보세요. 지금 바로 실속 있는 가격으로 훌륭한 차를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상큼한 매실맛이 톡톡 터지는 티젠 콤부차. 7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50개입 넉넉한 구성으로 건강하고 맛있는 일상을 시작해보세요. 허브, 콤부차, 꽃차의 조화로운 풍미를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대익차 보이차 숙차 7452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24% 할인된 가격으로 부드럽고 깊은 풍미를 즐길 수 있습니다. 허브, 콤부, 꽃차와 함께 차 한 잔의 여유를 누려보세요. 1위입니다. 건강한 차 한 잔의 즐거움. 볶은 바나바 돼지감자 차가 63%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국산 바나바잎 추출물과 코로솔산의 조화로 더욱 풍성한 맛과 건강을 만나.